감동이다.
뭐 먹을래? 여기 도미도 있고 농어도 있고 방어도 있고. 여기 이제 방어 우럭이. 뭐 잡수실래?
뭐가, 뭐가 그 체리예요?
지금은 이제 방어 많이 나가요.
방어, 방어는.
그리고 돔도 맛있고 지금 돔이 맛있어요. 참돔 알아요?
참돔 알긴 알죠.
이거 참돔 아닙니까 이거?
그럼 너무 큰데 둘이 먹기엔?
어.
아니 작은 것도 있어. 고기 중에 최고 맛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밀치.
멸치?
밀치.
밀치, 밀치.
밀치?
응, 멸치야 밀치. 요거. 그 다음에 이제 줄돔 있고.
멸치는, 예.
그 다음에 우럭.
줄돔?
우럭 있고. 근데 도미가 맛은 있다, 참돔.
우럭?
이거 가격 이거?
돔,
얘가 더 적지 않아요?
아니, 아니, 약간 더 커.
더요?
이렇게 더 커. 무조건 더 커. 그리고 내가 낙지하고 해삼 뭉기 서비스 줄게.
예. 우럭도 비슷하지 않아요? 돔.
우럭 이 킬로그램 이거 가지고 만 원만 줘라. 만 원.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건거?
아, 얼마 안 돼.
아니, 그, 네.
잘라버리면. 자, 낙지도 한 마리 오천 원인데 서비스.
그거 별로 안 돼? 두 마리 주면 안 돼요?
아이고, 자, 두 마리. 그 다음에 멍게 좋아하나?
감사합니다. 멍게 별로 안 좋아요. 차라리 개불 같은 거 주시면 안 돼요?
대부분 양 안 나와. 해삼 한 두 마리 해줄게.
해삼을 주세요.
해삼이 몸에 좋잖아. 그치? 바다 인삼이라.
네, 해, 해, 해삼을 먹을게요.
아이고, 우리 삼촌 해삼도 큰 거 두 마리 서비스.
네.
이래 줬다 봐.
갖고, 갖고 오만 원? 나 이미 찍었는데, 병신아. 씨발, 근데 이게, 이게 이 킬로야?
응?
뭐야, 사 킬로예요?
좀 있으면 불이 막 움직여요. 지금 추워서 금방 잡아놨어요. 꼬리를 흔든다. 꼬리를 흔들어.
사람이 좀 약간 어른들보다 많이
사람 많았어?
아니,
네, 요즘 장사 좀 괜찮아요, 코로나 때문에? 어때요? 많이 줄었죠, 예전보다. 원래 이 시간대도 저렇게 시끄럽죠, 원래. 원래는.
내가 됩니다. 사진 영상이야. 먹어야 돼?
뭐?
아, 맛도 안 봤는데?
상관없어.
아?